첫 번째 뉴스입니다. 매주 악몽을 꾸면 조기 사망의 위험이 높아진다.
악몽이 조기 사망과 관계가 있다. 아하, 이런. 어제 우리 조수가 나오는 꿈을 꿨는데, 예.
왜요? 저요? 그거는 길몽인데요.
길몽일까요?
악몽은 아니고 길몽입니다. 아주 공주님이 나왔으니까요. <laughs> 아우, 진짜 아닌 것 같아서 그런가 말도 더듬더듬거리네요.
길몽일까? 악몽일까?
아무튼 복권 사세요. 복권. 좋은 꿈이에요.
복권, 알겠어요. 길몽인지 악몽인지는 복권을 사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영국 치매연구소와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이 함께한 연구인데요. 26세에서 86세 성인 18만 3천여 명을 대상으로 악몽과 조기 사망 간의 연관성을 분석한 결과 매주 악몽을 꾸는 성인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70세 이전 조기 사망의 위험이 3배 이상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흡연과 비만, 신체 활동 부족보다 악몽이 더 위험하다. 이 뜻이죠.
네, 악몽이 비만이나 흡연보다 위험하다. 조금 충격적인 결과이긴 한데 악몽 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꿈을 꾸고 그 꿈이 생각난다는 건 깊은 잠을 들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될 테니까 이게 아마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아, 그 추측이 맞습니다. 우리가 잠잘 때 몸이 회복되고 각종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가 되는데 잠을 잘 못 잔다? 그리고 거기다 악몽을 꾼다? 하면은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이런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체내 스트레스 수치가 높아지면서 노화가 가속된다고 합니다. 노화.
그렇죠. 오래 살기 위해서 또 살면서 좋은 피부와 건강한 육체를 가지기 위해서는 역시 잘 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뉴스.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미세 플라스틱, 유리병도 안전하지 않다.
어허, 미세 플라스틱이 환경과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한데요. 그런데 플라스틱 용기가 아닌 유리병에서도 발견이 됐다?
네, 그것도 아주 많이요. 프랑스 식품환경노동위생안정청이 최근 레모네이드, 탄산수, 생수, 맥주 등 다양한 음료를 대상으로 각각 유리병, 플라스틱병, 금속캔에 담긴 제품 내 미세 플라스틱 함량을 비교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유리병 음료 1리터당 평균 100여 개의 미세 플라스틱 입자가 검출됐습니다. 이게 같은 음료수를 플라스틱 병이나 캔에 담은 것보다 약 5배에서 많게는 50배 가까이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5배도 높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많게는 50배까지다. 좀 충격적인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플라스틱 병보다 더 많았다는 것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의외의 결과인데 보통 유리병이 플라스틱 병보다 더 위생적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말이죠.
네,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그렇다면 미세 플라스틱은 어디서 왔나? 연구진은 병뚜껑 페인트에서 떨어져 나온 것으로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 이 병뚜껑의 먼지를 제거하고 물이나 알코올로 헹궜더니 미세 플라스틱이 60% 감소했다고요.
유리병 제품을 쓰실 때는 일단 물로 한번 헹궈서 그 뚜껑을 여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미세 플라스틱이 완전히 없는 세상에서 살 수는 없지만 이걸 줄여나가는 방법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 함께 고민해봐야 할 문제 같은데요. 자, 다음 뉴스.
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지나치게 긴 스크린 타임, 청소년 우울증을 유발한다.
스크린타임. 청소년과 연결됐으니까 뭐 스크린 골프를 치는 건 아닐 거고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울증과 관계가 있다고요?
네, 미국 피츠버그대 조앙 파울루 리마 산토스 박사팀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아동과 청소년 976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스크린 타임이 길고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한 청소년일수록 감정 조절과 기억, 주의 집중을 담당하는 뇌 영역 간 백질 연결망이 더 약하고 덜 조직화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면 정신건강에 해롭다. 뭐 이 말입니다.
그렇죠. 핵심은 바로 그거죠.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잠을 자거나 신체 활동하는 시간은 줄어들게 되니까 아무래도 청소년 비만 위험까지 높아질 것 같아요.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우울증에 걸릴 위험도 함께 높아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연구팀은 특히 수면의 질을 강조했는데요. 디지털 미디어가 좋은 점도 있지만 이 수면에 영향을 주는 상황에서는 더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이 조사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청소년에 대한 결과가 나왔습니다만 아마도 성인들도 크게 다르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밥 먹을 때, 잠자리에 들 때도 스마트폰을 떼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디지털 디톡스가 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조수, 오늘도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